여기 묘한 토끼가 있습니다. 온몸이 새카만 토끼가 바스락 폴짝 하나 둘 모여 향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천이십이 년 책 읽는 평택 올해의 어린이 책으로 선정된 오세나 작가님의 검정 토끼입니다. 검정 토끼는 표지에 통통하고 커다란 검정 토끼가 그려져 있어요. 하지만 겉표지를 벗겨내면 검정 토끼는 초록빛 사이로 알록달록 화려하게 변하죠. 어쩐지 예뻐 보이는 모습은 아니라 조금 위화감이 듭니다. 활짝 펼쳐지는 책장 속에 검정 토끼가 한 마리, 두 마리. 고물고물 모인 토끼들은 트럭에 올라요. 어두운 새벽, 검정 토끼들이 도착한 곳은 어느 숲속입니다. 검정 토끼들은 숲속을 누비며 점점 몸집을 불려가요. 나무만큼 퐁퐁 커지고 나무보다 쑥쑥 커지고 계속 계속 커져요. 그러다 결국 검정 토끼는 터지고 풀려버립니다. 쓰레기가 가득 차 꼭 묶어버린 검정 비닐봉지는 언뜻 귀가 긴 토끼처럼 보이기도 해요. 이런 검정 비닐봉지는 오래오래 시간이 지나도 썩지 않고 사라지지 않죠. 오백 년 오색 찬란하게, 천 년이 지나도 죽지 않는 신비로운 색으로. 글자 그대로만 보면 아름답고 귀한 물건을 말하고 있는 듯 하지만 배경에 그려진 그림은 이질적이게도 쓰레기가 뒤덮인 산이 그려져 있답니다. 이렇게 검정 토끼는 망가진 자연을 그리면서도 그 풍경이 아름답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연의 파괴를 아이러니하게 담아내 그 모습이 더 생경하게 다가옵니다. 오늘 사랑하는 가족, 친구와 검정 토끼를 함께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름다운 글과 반전 있는 그림의 향연이 펼쳐지고 어느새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차오를 거예요.